동해의 명소 추암 앞바다가 공사장에서 발생하는 흙탕물로 오염되고 있다는 보도해드렸죠. 상황이 이러한데도 처벌할 규정이 없어 속수무책입니다. 이용철 기자입니다.
동해 추암 앞바다가 화력발전소 공사장 흙탕물로 뒤덮인 사고는 한두 번이 아닙니다. 주민들은 오염 사고가 날 때마다 시청과 해경 등 관계기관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행정기관은 이렇다 할 처벌 없이 재발 방지만 촉구했습니다.
지금 뭐 행정 절차를 밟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행정 절차가 어디에 어떻게 됐는지 저희한테 통보한 적도 없고 주민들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오염 사고를 제재하고 처벌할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에 처벌 규정이 있지만 지난 이천십삼 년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오염 관련 규정에 토사의 의미나 다량의 정도, 현저히 오염됐다는 기준이 없어 명확성 원칙에 위배된다고 판결했습니다. 환경부가 위헌 판결에 따라 관련법을 개정할 계획이지만 아직 법률 정비가 안 돼 일선에서 오염 행위를 감독하는 행정기관들이 고충을 호소합니다.
오염을 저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강력한 제재를 할 수 있는 법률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지금 이제 법률적으로 그 정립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행정기관에서 관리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태다.
관련 법률이 정비되지 못한 채 시간만 끄는 사이 오염 사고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용철입니다.